2007년도에 기아자동차 내사 사태 현장 실습 있었을 때 아마 저 뒤편에서 저희들이 기자회견도 하고 투쟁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0여 년도 넘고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현장 실습에 대한 교육부의 방침은 하나도 변화된 게 없습니다. 어찌하여 모든 사회 구조적인 내용이나 다 변하고 있는데 현장 실습만큼만 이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교육부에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교육부 발표한 안전권익 확보를 위한 직업계고 추가 개선 방안은 현장 실습의 근본적인 취지와 내용과 현장 교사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일방적인 발표입니다. 교육부 개선 방안 중 비용에 대한 기업의 부담을 줄인다고 해서 현장 실습생이 더 좋은 일자리에 나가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현장 실습생에 대한 현장 적응 교육을 하는 것도 아니고 현장 실습생이 기업체에 필요하는 이유는 매우 명확합니다. 기업에서 저임금 노동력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의 현장 실습생의 실태입니다. 현장 실습생에 대한 임금 지원은 현장 실습 참여 기업에 대한 확대가 예상되며 우수한 기업 참여보다는 영세 기업이 참여 확대로 인한 현장 실습생의 노동 안전은 더욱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상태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부 발표안은 개악에 가깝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육부가 발표한 안전권익 현장 실습 추가 개선 방안으로는 또 다른 사고를 방지할 수 없으며 앞으로 또다시 사고가 일어난다면은 지난 몇 년간 발표한 현장 실습 개선 방안이나 대책안처럼 교육부는 현장 실습에 대한 또 다른 추가 개선 방안을 발표하고 언제까지 책임을 회피하고 방조하는 역할을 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임시방편으로 현장 실습을 개선하지 말고 현장 실습 제도를 폐지하고 취업에 전념할 수 있는 교육적 환경과 교육과정을 운영하여야 합니다. 학생은 노동자도 아닌 현장 실습생을 학교와 교사, 노무사가 노동인권, 산업안전에 대한 강제할 수 있는 권한도 없습니다. 학교가 교사, 노무사에 전가하지 말고 차라리 현장 실습생을 법률적으로 노동자로 인정하고 책임 있는 감독기관이 노동부가 노동법을 적용하여 노동인권과 안전근로감독을 행사해야 합니다. 직업교육을 받고자 지원하는 중학생들은 뜻을 가지고 특성화고에 지원을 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기술과 기능을 가진 직업인으로서 삶을 선택하고 특성화고에 입학합니다. 현장에서 바라본 현장 교사의 지금 특성화고 현실은 3학년 1학기 때는 자격증 취득을 위한 실습을 파형으로 운영하고 있고, 2학기 되면은 9월달부터 현장 실습을 나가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또 교실에 학생들이 한두 명 빠지면서 또한 정상적인 수업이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이 특성화고의 현실입니다. 이런 특성화고의 직업교육을 언제까지 하여야 합니까? 특성화고의 많은 교사들은 현재처럼 운영되는 현장 실습 제도를 폐지하고 새로운 제도의 취업 시스템을 개발하여 안전한 환경에서 책임있게 운영될 수 있는 기업체에 취업할 수 있는 여건을 형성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발표된 현장 실습 개선 방안은 현장 교사들의 의견이나 실습생의 학생들이 요구하는 조건은 하나도 만족하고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성화고의 수많은 예산 지원으로 인한 중기청 맞춤형, 도제교육, 취업 강화 사업 등 특성화고 사업에 대한 재구조화 사업도 필요합니다. 예산으로 특성화고를 바꾸기 전에 근본적인 현장 실습과 취업 제도, 직업교육 정상화 모든 부분을 새롭게 재편하여야 합니다. 현재 몇 년째 지방을 비롯하여 수도권의 많은 특성화고는 신입생 미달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직업교육 학생수 전국 평균 대한민국은 18%입니다. OECD 평균은 직업교육이 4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오늘날 대한민국은 한 5, 6년 전에 최고 26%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18%까지 직업교육의 학생 수가 떨어지고 있는지 교육부는 책임 있는 답변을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교육부는 직업교육의 종합대책을 마련하라고 요구하고 싶습니다. 특성화고는 직업훈련 교육기관이 아닙니다. 정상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학교의 역할을 하는 특성화고의 직업교육 정상화가 필요합니다. 취업을 학교와 교사에게 전담하는 현재의 교육제도는 한계에 있습니다. 직업교육을 받는 학생들은 좋은 일자리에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기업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학교와 교사가 기업체를 발굴하고 기업체에 대한 현장 지도 점검을 언제까지 요구할 것인지, 교사는 교육을 하기 위해 교수 학습 활동에 전념하고 취업은 청년 실업을 해소하기 위하여 국가는 특성화고의 직업교육을 받는 학생들의 취업을 책임져야 합니다. 선진국의 직업교육은 국가가 책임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책무성을 가지고 전적으로 지원하고 산업체, 경제단체, 직능단체, 산업별 노동조합, 지자체 등이 연합하여 국가에 대한 직업교육의 책임을 확대하고 있는 게 선진국의 직업교육 모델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는 교육부, 고용노동부, 지자체, 산업별 노동조합 이런 여러 단체가 모여서 책임을 갖고 특성화고 졸업생에 대한 현장 실습과 취업 대책을 전면적으로 개편하고 새로운 직업교육 정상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땜질 처방 그만하고 직업교육 정상화 방안 종합대책 마련하라.
네.
교육부는 하나 더 남습니다. 교육부는 학습권 보장하고 고용노동부는 특성화고 졸업생 고용 보장하라.
예, 고맙습니다. 멀리 대구에서 올라오셨습니다. 30년 이상, 40년 동안 우리 실업계 학생들하고 함께 생활했던 하고 지금은 퇴직을 하셨습니다. 참담한 심정을 우리 김용생 전 대구 전교조 대구지부 직업교육위원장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19년 2월에 직업기구에 근무하다가 퇴직을 하고 현재는 3년차 전기 안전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위험한 업무를 또 취급도 하고 있고 우리 졸업한 학생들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관찰도 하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기 전에 우리 최근 현장 실습 잔혹사를 살펴봤습니다. 최근 10년 동안에 우리 제자들의 10명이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5명은 처참한 사고로, 또 5명은 고통에 못 이겨서 홀로 떠났습니다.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계속되는 사고에 교육부는 땜질식 정책만 위반을 하고 있고 책임은 전혀 지고 있지 않습니다. 교육부에 울분을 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위험한 일도 하면서 또 우리 학생들은 왜 중대재해를 당해야만 하는가, 반복적으로 당해야만 하는가, 이러한 것을 저는 일을 하면서 계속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전기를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까지 10년을 공부했습니다. 현장에 나가는 게 두려웠습니다. 왜? 사고 나는 것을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나가지 않고 저는 저 나름대로 준비 기간을 거쳐서 현장 견학, 실습까지 따로 회사에 마련해달라 한 다음에 나갔습니다. 제가 살기 위해서 했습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사고 요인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볼 때 다 아실 겁니다. 산업재해율이 높다는 것은 그 이면에는 현장에 가보면은 안전시설, 안전장비가 절대적으로 미흡합니다. 제주도 이민호군 사건에서 여실히 증명이 되었죠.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에서는 안전에 투자하는 것을 굉장히 아까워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전체 사업장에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이 되기 전에는 절대 해결이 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어느 기사에서 봤습니다. 산재 사고의 56%는 입사하거나 새롭게 배치된 사람들이다. 6개월 내에 일을 하고 있거나 새롭게 배치된 사람들이다. 우리 현장 실습 나간 학생들이 100% 다 여기에 적용이 된다고 보면 되겠죠. 안타깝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우리 학생들은 업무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 능력이죠. 어떻게 기계가 작동되고 위험 요인이 뭔지를 기존에 근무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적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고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는 교육과정을 정상화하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울 것도 다 배우지 않고, 즉 운전, 면허증만 땄다고 해서 실습도 제대로 하지 않고 현장에 내보내는 것과 똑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상황 대처 능력이 우리 학생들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도 현장에 나가보니까 위험한 작업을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을 때도 작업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그 상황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을 생각했을 때 이 학생들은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위험한 작업을 하면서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이러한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볼 때 현장 실습은 위험에 전면적으로 노출되어져 있다. 중대재해 발생은 피할 수가 없는 필연이다. 그래서 현장 실습은 폐지가 정답이다 하는 것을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다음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나중에 최소한 70세까지는 일을 해야 될 걸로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졸업하고 최소한 50년을 일을 해야 됩니다. 50년 근무할 학생들한테 몇 개월 먼저 현장에 투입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차라리 몇 달 더 교육을 시키는 게 훨씬 더 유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학생들을 위험한 현장에 일찍 투입시키는 것은 우리 어른들의 죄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부는 죽음을 부르는 현장 실습을 지금 당장 폐지하든가, 폐지할 능력이 없으면은 교육부가 폐지되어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이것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호 한 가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교육부는 죽음을 부르는 현장 실습 당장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예, 멀리서 아침 일찍 대구서부터 올라오신 우리 선배님 김홍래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예, 다시 한번 구호 한 두 가지 크게 한번 외쳐보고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교육부는 죽음의 현장 실습 폐지하라! 댐길 처방 그만하고 직업교육 정상화 방안 수용하라!
예, 전교조 직업교육위원회 정책국장 정보영 선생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낭독하겠습니다. 죽음의 현장실습 폐지하고 직업계고 교육과정 정상화 제안 수용하라. 오늘은 살을 깎는 추운 날씨다. 그러나 지난 10월 6일 우리는 여수 앞바다에서 참혹히 죽은 현장실습생의 소식을 들으며 오늘보다 더욱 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다. 그 고통을 마주하고 지난 11월 24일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 절박한 심정으로 현장 교사들이 통곡한다는 사실을 알렸다. 지난 12월 23일 교육부는 현장실습 추가 개선 방안을 내놓았다. 고 홍정훈 학생 사고 이후 78일이나 지나 현장실습 제도 변화 요구에 미적거리며 내놓은 대책이다. 그동안 현장실습 제도는 사고 발생 후 제도 강화, 다시 제도 완화 후 사고 발생 후 악순환을 거듭했다. 그런데 이번 개선 방안은 제도 강화에도 미치지 못한다. 교육부는 이번 추가 개선 방안이 학생의 안전과 권익을 보호하는 제도 강화라고 주장하지만 이번 방안은 문제의 본질을 비껴간 실효성 없는 방안에 불과하다. 참여기업 현장실습 폐지라는 최소한의 안전조치도 하지 않았다. 기업의 현장실습 참여 조건은 한없이 낮은데 고용부의 감독 기능을 추가한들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겠는가. 이번 추가 개선 방안은 2017년 8월부터 매년 발표한 제도와 같은 흐름이다. 현장실습 업체의 기준은 낮추면서 현장실습 안전은 높이겠다는 것이다. 그래서 2017년에 교육부가 만든 제도로 학생을 잃은 우리들의 처참함을 이루 말할 수 없다. 찢어진 속살에 소금이 뿌려지는 것만 같았다. 이 고통을 무엇에 비유하겠는가? 교육부는 학생들의 직업교육과 취업에 대한 열망의 답이 마치 현장실습이 있는 것처럼 호도하지 말라. 교육부는 현장실습이라는 이름으로 개별 기업에게 직업교육의 책임을 떠넘겨서는 안 되며 질 좋은 일자리에 취업하는 것을 학생들의 개인의 책임으로 돌려서는 안 된다. 제대로 된 직업교육을 실시하고 노동자의 권리가 보장되는 일자리를 만들 책임은 바로 정부에 있다. 우리가 진정 직업계고 교육을 정상화하고자 한다면 현장실습을 폐지하고 정부가 양질의 일자리를 보장하는 것 말고는 답이 있을 수 없다. 우리는 직업계고 교육 정상화를 목표로 현장실습을 폐지할 대안으로 전국 동시 취업기간 설정을 통한 직업계고 교육 정상화 방안을 제안한다.
적어도 3학년 2학기 11월까지 취업활동 없이 학생들의 수업권을 보장하고 12월부터 전국 동시 가칭 취업 준비 기간을 정해놓은 공채 기업 및 취업 활동을 진행하는 것이다. 12월에 취업을 준비하고 1, 2월에 채용 및 입사 전 사전교육을 받는 뒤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한다면 직업계고 학생들이 취업 때문에 학생들도 노동자도 아닌 존재로서 위험지대에 놓이는 일이 사라질 것이다. 반복되는 죽음을 마주하면서 현장실습을 유지하려고 하는 교육부는 현장실습 중에 발생한 학생들의 죽음에 대한 방관자이자 가해자이다. 정부는 이제 더 때울 곳 없이 누더기가 된 현장실습을 폐지하고 전국 동시 취업기간 설정을 통한 직업계고 교육 정상화 방안을 수용하여 직업교육을 정상화하라. 자, 우리의 요구 마지막은 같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요구 하나, 교육을 빙자한 노동력 착취로 더는 학생들을 죽이지 말라. 하나, 현장실습 땡질 처방 그만하고 직업교육 정상화 방안 수용하라. 하나, 교육부는 학습권 보장하고 고용노동부는 고용을 보장하라. 2020